뭐 하는 거야? 어? 홍보 영상. 홍보 영상을 찍는.
파운데이션이랑 파운데이션 이게 리퀴드고 이거는 크림이잖아. 두 가지 섞어서 들어갈 건데.
선생님 너무 좋으시네요.
짝. 봐. 일단 반대 볼까? 어디가 문제야? 어, 잘하네. 잘했어, 잘했어. 자.
여기 학교 너무 좋고요. 선생님도 너무 착하시고 아름다우신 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게 화장을 안 해서 그렇지만 저희가 다 얼굴들만 뽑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간지 시즌2에 나왔던 임성준.
이주승.
심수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저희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한국패션실용전문학교입니다.
혜화역에 위치해 있고요.
네, 저희는 지금부터 저희 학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거는 저희 학교의 미싱 기구입니다. 미싱이 뭐 하는 거죠, 수현씨?
미싱 이제 옷을 만드는 거죠.
사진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없나요?
옷을 만들기 위해서 재봉을 하기 위해서 있는 기계입니다.
재봉틀 아시죠? 이 옷 만들 때 쓰이는 그 도구.
저희 학교의 이런 커리큘럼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미싱이 있는 그 방에서 저희는 정확히 뭘 하고 있죠?
저희는 미싱 있는 방에서 이제 모델리즘을 배우고 이제 나머지 각종 일러스트나 뭐 이런 이론적인 그런 것들은 이제 이런 5층 교실에서 이렇게 강의를 듣게 됩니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옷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직접 제작한 주승이의 옷이고요.
옷입니다.
또 저희는 이렇게 열정이 많은 강사님들을 바탕으로 두고 있는데요. 저희 담임 선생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저희 담임 선생님 이제 성함은 명정은 선생님이고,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서 한 5년째 근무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엄청나게 좋은 그 교육 환경과 또 좋은 강사진들을 필두로 정말 좋은 학교입니다. 네.
그쵸?
어쨌든 정말 좋은 학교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
패션 실용!
전문학교
화이팅!
화이팅!
땡!
안녕!